안녕하세요. 2025년 2월 15일 오늘의 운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새로운 하루가 밝았습니다. 별들이 전하는 메시지를 통해 행운과 긍정적인 에너지가 가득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행복과 좋은 기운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GD. 양쪽 날개를 잃은 듯한 아픔이 있군요. 나를 치고 올라오는 후배들에게 쓴 고배를 마실 수 있어요. 조화롭고 균형 있는 태도를 고수하면서 나 자신을 재정비해야 하는 순간이네요. 서서히 본인의 마음을 알아주는 이가 주변에 하나둘씩 나타나고 소원을 이룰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될 것이니 어렵고 힘들지라도 한탄 마라. 열심히 노력하라. 자신감 있으면 그 무엇이 무서울 자 있겠는가. 1996. 컨디션이 저조하군요. 이런 때일수록 친구들과 사이클을 타거나 정신적, 육체적 건강을 지켜나가는 데 주력해보세요. 여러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서 엔도르핀이 생겨나는 하루이군요. 1984. 우울하고 권태감이 생기네요. 일상을 탈출하고 싶으나 해야 할 일은 태산처럼 쌓여 있군요. 일을 끝마치고 친구들과의 술자리에서 뜻밖의 정보를 들을 수 있으니 귀를 기울이세요. 1972. 몸의 상태가 저조하니 심리적인 압박이 생기네요. 가족에게 예민한 반응을 보이거나 언쟁의 소지가 있으니 말을 아끼세요. 조력자를 찾고 있다면 바로 가족 안에 있으니 의논해보세요. 1960. 어머나! 귀한 인연의 도움으로 머릿속으로만 계획하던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되겠네요. 아이러니컬하게도 금전운은 좋지 못하나 재물은 들어오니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1948. 따스한 기운이 넘치는 반가운 소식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 남쪽에서 귀인이 나타나 도움을 줄 거예요. 편안한 마음으로 상황을 지켜본다면 문제없는 하루가 될 것 같네요. 1936. 손아래 사람이 무엇을 생각하는지 가슴으로 느껴보세요. 당신의 작은 관심으로 시작된 사랑이 모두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겠군요. 무엇보다 정이 넘쳐나는 하루를 보내게 될 거예요. 소띠. 급히 서두르다 오히려 진행하는 일을 실수할까 걱정이네요. 오늘은 한 발자국 물러서 또 다른 기회를 기다려보세요. 처세술을 기르고 일단 내 주머니에 돈을 지키는 것이 현명해요.
자신을 알아야 남을 이해할 수 있는 것처럼 모든 사물을 시야를 넓혀서 활동함이 좋다. 애정은 실속 있는 사랑을 하라. 애정은 겉보기만 보고 판단한다면 배필을 못 만날 수. 10, 11, 12월생 녹색은 피하고 검정은 길. 1997. 누군가의 관심과 도움이 따르는 날이군요. 친구와 경쟁하기보다는 함께 스터디 그룹을 만들어 공부해보세요. 오늘만큼은 집중력이 강해지고 친구의 도움을 많이 받게 될 거예요. 1985. 판단력이 흐려지고 컨디션이 저조하군요. 중요한 결정 사항이 있다면 다음 날로 미루는 것이 좋겠네요. 오늘은 친구들과 수다를 떨거나 가족과 함께하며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1973. 타인과 다툼과 오해가 반복될 수 있으므로 마음을 다스리고 조용히 보내세요. 소홀했던 가족들과 단란한 시간을 보내거나 취미활동 등으로 스트레스를 풀어보는 것도 좋겠군요. 1961. 오늘은 누구와 약속을 하든 큰 도움을 받을 수 없으니 기대는 하지 마세요. 인연의 소중함을 느끼는 하루를 보내겠네요. 살짝 기운이 빠질 수 있으니 충분한 휴식이 필요해요. 1949. 지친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거예요. 복잡한 마음을 다스리고 집에서 조용히 하루를 보내는 것이 좋겠네요. 따뜻한 물로 목욕을 하면서 긴장을 풀어보세요. 1937. 오늘은 주변 사람을 좀 더 믿어주는 것이 좋겠군요. 믿지 못해 감정만 앞세우다가는 서로에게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주게 될 수 있으니 이야기를 할 때 한 번 더 생각하세요. 범띠, 호랑이. 자신감이 넘쳐나고 행운이 따르며 소망하는 일의 결실을 보는 날이군요. 친구들과 부담없는 시간을 보내기엔 아까운 오늘. 중요한 일들을 성사시키기에는 오늘이 적기이니까요. 자유분방을 부르짖는 것은 좋으나 그것을 남용하다가 더 큰 화근이 있으니 현재 사귀고 있는 사람 잘 알아볼 것, 지금 변동을 시도하려는 자는 꿋꿋이 한 곳을 지켜나가야 좋을 듯. 시옷 미음 피읍 성씨 금전관계 순조로울 듯. 1998. 젊은 혈기와 감정적인 행동보다는 냉철인 이성이 요구되는군요. 마음처럼 일이 진행되지 않을 것이나 참고 노력하면 내일에는 반드시 원하는 결실을 맺게 될 거예요. 1986. 내가 원하는 것보다 실망스러운 결과가 예상되는군요. 주저하지 말고 타인의 도움을 받아들이세요. 현실적인 판단과 발빠른 결정으로 판세가 역전될 수 있으니까요. 1974. 잠시 정체되는 상황이 생기겠군요.
현재 상황이 불리하더라도 시간이 흐르면서 당신에게 이로운 상황으로 변할 거예요. 모든 일에는 솔루션이 있으니 가족과 의논해보세요. 1962. 와우, 오늘 당신이 원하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으니 절대 주저하면 안 돼요. 지금이 가장 좋은 시기이므로 빠르게 움직여야 기회를 잡을 수 있어요. 적극적으로 움직이세요. 1950. 지금까지 열심히 달려온 당신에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기운을 차리는 거예요. 진행하고 있는 일은 승산이 있기 때문에 큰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네요. 충분히 휴식을 취하세요. 1938. 오늘이 오기까지 나를 지켜봐준 사랑하는 사람들에 대한 고마움을 표현하세요. 그들이 없었다면 지금까지 이렇게 잘 지낼 수 있었을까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사랑을 베풀어 주세요. 토끼띠. 나보다 나이가 많은 손일 사람을 만나기에는 최적의 날이에요. 결재를 받을 일이 있거나 의논 드릴 일이 있다면 오늘이 기회이군요. 도전정신과 신용으로 승부를 걸어보세요. 급할수록 매사에 절차를 밟아서 진행하면 사랑하는 사람과 혼인할 수, 사업도 서두르기보다는 순리대로 행할 때 동서쪽에서 도움 줄 자 있겠다. 기역 비읍 칠성시 건강을 생각하라. 내가 있어야 상대가 있는 게 아닌가. 1999. 문제가 있다면 선배나 부모님과 의논해야 해결이 쉬워요. 고집을 부리거나 숨기지 말고 나의 고민을 토로해보세요. 반드시 나를 돕는 사람으로 인해 기쁜 하루가 될 거예요. 1987. 애정 운이 최상이군요. 짝 사랑하는 사람에게 고백하기에도 딱 좋은 날이네요. 애인이든 가족이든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으로 인해 진정한 행복감을 느낄 수 있겠군요. 1975. 성실함으로 승부를 걸어보세요. 계획하는 일들이 처음에는 곤란할지 모르겠지만 점점 좋은 결과를 얻게 될 것이니 꾸준함이 답이에요. 좋은 소식이 곧 들려올 거예요. 1963. 오늘 같은 날은 누구를 만나더라도 오늘은 목적을 달성하기 어려워요. 오히려 적극적인 자세보다는 소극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이니 한 번 더 생각하고 움직이세요. 1951. 돈 나갈 일보다 들어올 일이 더 많은 날이에요. 어쩐 일인지 평소에는 생각지도 못했던 일들이 잘 진행되어 금전적인 도움을 줄 거예요. 모두 당신이 노력한 대가이니 즐기세요. 1939. 아, 이자 수입이 있어요.
당신이 노력한 만큼 얻게 되는 돈이에요. 하지만 오늘 들어오는 돈보다 나가는 돈이 더 많을 수 있으니 관리를 잘해야 해요. 각별히 신경 쓰세요. 용띠. 나보다 나이가 어린 손 아래 사람과 만나 의논하면 뜻밖의 정보를 구할 수 있어요. 직장인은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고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등 활발한 하루가 진행될 거예요. 현재 모든 일이 막혀 신용도 실추된 듯 하나 여유를 가지고 한 가지씩 처리하면 생기가 통하니 주변에 도움 줄 자 나타날 수. 2, 8, 12월생 좌절하면 복운이 달아나니 용기 백배하라 행운이 도래한다. 2000. 그대여 아무리 불러봐도 상대는 싸늘하게 멀어져만 가는군요. 오늘만큼은 자존심 따위는 날려보내고 상대가 무엇을 원하는지 귀 기울여야 이별을 막을 수 있어요. 1988. 중요한 사안을 결정해야 하니 냉정한 판단으로 움직이세요. 큰 일을 도모하기에 딱 좋은 날이네요. 바삐 움직이고 주변 사람들과 화합하면 더 큰 결실을 맺을 수 있음을 명심하세요. 1976. 가정 내 불화가 생기면 모든 일에 문제가 생기겠군요. 불필요한 자존심을 내세우지 말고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 개선에 시간을 할애해보세요. 가족만이 나의 든든한 지지자이니까요. 1964. 다른 약속을 잡기보다 오늘은 일찍 집으로 들어가 조용히 하루를 정리하고 쉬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네요. 특히 건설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들은 꼭 휴식을 취해야 해요. 1952. 사랑은 항상 부족하다고 해요. 받은 것보다 준 것에 대한 미련이 당신의 마음을 섭섭하게 하는 하루가 되겠네요. 대화를 통해 해결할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마음을 표현해보세요. 1940. 심심풀이로 시작한 오락으로 인해 지출이 늘어나겠군요. 가볍게 지나갈 일을 크게 만들지 마세요. 금전이 나가고 건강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가볍게 생각하면 안 돼요. 뱀띠. 오늘만큼은 참아주세요. 비즈니스이든 애인이든 대인관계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조심스러운 하루예요. 마음만 분주하고 별 소득이 없으니 내일을 위해 에너지를 보충하세요. 새로운 희망을 가지고 활동할 운이나 금전유통이 힘들구나 친지나 친구에게 도움을 청한다면 길이 열릴 듯. 1, 4, 9월생 주위에 유혹이 많아도 뿌리칠 수 있는 용기 필요. 애정운이 다소 불안한 상태. 2001. 상대방을 탓하지 마세요. 모든 원인은 나에게 있다고 생각하고 움직이면 오히려 승산이 있어요. 감정적으로 움직이지 말고 참고 인내하는 순간 상대의 마음을 사로잡게 될 거예요.
1989. 마음이 혼란스러워서 변덕을 부리고 있군요. 나 혼자 일을 감당하기엔 벅찬 하루이네요. 주변의 조언이나 도움을 받아들이세요. 욕심을 버리면 생각지도 못한 성과를 얻게 될 거예요. 1977. 오랜 친구들과의 만남 속에서 행복감을 느끼겠군요. 좋은 인연에 감사하면서 멋진 추억을 만들어 나가세요. 애정운이 상승하니 가족 간에도 즐거움이 가득하겠군요. 1965. 혹시 계획하고 있는 일에 큰 기대를 하고 있다면 오늘은 마음을 비우는 것이 좋겠어요. 허무한 감정이 피어오르는 하루가 되겠으나 포기하지 말고 재정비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세요. 1953. 문제가 있다면 당신의 고집일 거예요. 복잡한 머릿속을 정리해야 안정을 찾을 수 있어요. 다른 사람을 탓하지 말고 마음을 비워보세요. 문제를 찾는다면 일이 더 수월해질 거예요. 1941. 그동안 무리하게 일을 진행한 결과가 오늘 나타나겠군요. 결과가 좋지만은 않네요. 정신없이 일만 하기보다는 충분한 휴식도 가지고 여유를 찾아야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말띠. 조급하게 행동하면 힘들고 짜증스러운 일들이 도미노처럼 밀려들어와요. 정도대로 그저 본업에 충실해야 할 하루예요. 비즈니스에서는 내일을 위해 마인드 컨트롤이 중요해요. 7, 8, 9월생 동서남북으로 분주하고 몸은 하나지만 10사람 몫을 하려는 욕심은 찬사할 만하지만 큰 욕심내다 닭 쫓던 게 지붕 쳐다보는 격, 기역 미음 시호성씨는 정남 전북 사람으로 인하여 힘을 얻겠다. 2002. 아무리 노력해도 발전이 없는 느낌이 드는군요. 너무 욕심을 부리는 건 아닐까요? 잠시 휴식을 통해 나 자신을 뒤돌아보세요. 가까운 친구의 조언을 듣는 것도 필요한 날이군요. 1990. 오늘은 시비와 구설이 따르는군요. 휴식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친구들을 만나도 사소한 시비로 인해 마음만 복잡해지니 가족과 단란하게 보낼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1978. 절묘한 타이밍을 놓치지 마세요. 게으름과 소심함은 금물이에요. 적극적으로 일을 도모하고 이익을 창출하기 위해 바삐 움직이세요. 독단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유리하겠군요. 1966. 아, 오늘 술 약속이 있다면 취소하세요. 친구 또는 직장 동료와의 만남보다 될 수 있으면 일찍 집에 들어가 가족들과 함께 단란하고 평안하게 하루를 마무리하는 것이 가장 좋아요.
1954. 당신의 모든 운이 제자리에 머물고 있어요. 무슨 일을 진행해도 결과가 좋지 않아요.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한 발자국 물러나서 마음을 비우고 또 다른 기회를 기다리세요. 1942. 들어오는 돈보다 나가는 돈이 더 많아 겉으로만 보기 좋은 장사를 한 것과 같네요. 점점 갈수록 상황이 나빠질 수 있으니 과감한 결정이 필요해요. 마음의 안정과 여유를 찾아보세요. 양띠. 오늘은 신중한 태도로 자신의 뜻을 조심스럽게 표현해야 해요. 중요한 안건이나 결정은 잠시 보류하는 것도 최선책이군요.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상당한 하루이니까요. 어렵고 힘든 날이 바람처럼 스쳐가고 새 희망이 펼쳐질 운이다. 남의 말에 현혹되지 말고 소신껏 신중하게 처신하여 극복하라. 1, 4, 9월생 잊어버린 거 생각한들 마음만 상하니 빨리 잊고 마음의 여유를 가질 때 길하다. 2003. 새로운 시도나 만남이 즐거운 하루이군요. 학업적으로는 계획한 대로 본인이 스스로 공부하고 대인 관계에서도 친구들과의 관계가 돈독해지니 바삐 움직여보세요. 1991. 컨디션이 최상의 날이군요. 복잡한 계산이나 어려운 업무도 거뜬히 소화해 내겠군요. 자신의 전문적인 일에서 인정을 받고 이익을 만들어 나가는 기분 좋은 순간이 될 거예요. 1979. 업무에 관련된 사항이 있다면 빨리 결정하세요. 능력을 발휘하고 이익을 창출해 나가니 보람을 느끼게 될 거예요. 멀리서 즐거운 소식도 들려오고 주변에 나를 찾는 사람들이 많네요. 1967. 가슴이 아프지만 아무리 열심히 해도 나아갈 수도 물러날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허무한 감정이 파도처럼 밀려들어오겠지만 재정비하는 시간을 가져야 심란한 마음을 정리할 수 있어요. 1955. 이사를 계획하고 있다면 오늘 당장 진행해도 될 만큼 운이 좋네요. 하지만 많은 지출이 예상되니 서두르지 말고 계획을 세워 천천히 진행하세요. 여유를 가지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1943. 혼자 고민하기보다는 자식들과 상의해보세요. 만남과 인연의 운이 좋은 날이니 걱정하고 있는 일을 원만하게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럿이 고민하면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원숭이띠. 건설적인 대화와 유연한 태도를 고수해 나가세요. 혈기와 감정적인 분위기보다는 냉철한 이성이 필요하네요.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순리라면 역행할 순 없겠지요. 서로의 마음이 통하지 못하고 어느 한 사람이 일방통행만 하니 애정의 난이 있을 수, 대립하지 말고 때를 기다릴 것. 재물은 항상 따르는 편이나 부부관계는 내내 불만 상태임. 좋은 게 좋은 것이니 긍정적으로 생각할 것.
2004. 뜻밖의 친구가 나를 도와주겠군요. 어려운 문제나 고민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의논할 상대를 찾아보세요. 해결점을 찾을 수 있어요. 잠시 긴장을 늦추고 주변을 돌아보세요. 1992. 감정의 기복이 심한 날이군요. 취미 활동이나 가족, 연인과의 만남 속에서 휴식을 취해보세요. 경쟁이나 막중한 업무는 잠시 뒤로 하고 정신적으로 에너지를 재충전하세요. 1980. 많은 지출이 예상되니 음주 가무를 멀리하세요. 마음이 들뜨고 권태감에 빠질 수 있으니 스스로 마인드 컨트롤에 집중하세요. 평범함 속에 행복감이 깃드는 날이에요. 1968. 오늘은 의견 충돌이 있을 거예요. 계속 붙잡고 있기보다는 빠르게 포기하는 것이 답이겠네요. 상대를 잘못 골랐으니 적당한 선에서 화해를 요청하는 것이 가장 빠른 해결 방법이겠네요. 1956. 어머나, 주변 사람과 관계가 좋으니 하는 일마다 많은 도움을 주겠군요. 오늘 만나는 모든 사람이 귀인이에요. 평소 고민했던 문제들이 해결되니 고마운 마음을 꼭 표현하세요. 1944. 오늘은 약속이나 모임 일정을 취소하는 것이 좋겠어요. 기분 좋게 나갔다가 걱정만 더 늘어날 수 있어요. 집에서 따뜻한 물로 목욕을 하며 피로와 긴장을 푸는 것이 도움이 될 거예요. 닭띠. 오늘은 상황이 불리하다 하더라도 시간이 흐르면서 당신에게 이로운 상황으로 변할 거예요. 현명한 사고는 걱정이나 불안감을 떨쳐버리고 목표를 향해 꾸준히 도전하는 것이에요. 한꺼번에 많은 것을 얻으려고 큰 욕심내지 말고 느긋하게 한 단계 한 단계씩 밟아 올라가라. 얼마만큼 노력하느냐에 쌍디귿 라 많은 득이 따른다. 애정운은 한 마리 토끼를 잡을 것, 어수선한 주위를 정리하라. 참사랑을 놓칠 수 있다. 2005. 이성 친구로 인해 고민이 생기겠군요. 공부도 멀리하게 되고 마음이 불안정하네요. 이런 때일수록 더욱 긴장감을 늦추지 말고 나의 본업에 집중해야 돼요. 걱정을 뒤로 미루세요. 1993. 금전적인 이익보다는 사회적인 안정과 인정을 받는 날이에요. 하고자 하는 일을 적극적으로 추진한다면 승산이 있어요. 다만 혼자 움직이지 말고 동료들과 협력하세요. 1981. 나이가 많은 손윗사람을 만나기에는 좋은 날이에요. 만남 속에 귀한 정보와 이익이 따르니 바삐 움직이세요. 사업상의 비즈니스도 활발히 진행되고 웃음꽃이 만발하겠군요.
1969. 요즘 들어 계속 머릿속에 맴돌던 고민의 어려운 실마리를 귀인이 나타나 풀어주겠군요. 멀리서 찾기보다는 아주 가까이에 있으니 조급해하지 말고 평안하게 귀인을 기다리는 것이 좋아요. 1957. 고민이 있다면 나보다 나이가 어린 손아래 사람과 만나 의논해보세요. 생각했던 것보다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주름살이 줄어들 일들이 기다리고 있으니 더없이 좋네요. 1945. 자식으로 인한 금전적인 지출이 예상되네요. 금액이 상당히 커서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니지만 곧 해결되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건강에는 문제없으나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개띠. 자신감이 넘쳐나고 행운이 따르며 소망하는 일의 결실을 보는 날이군요. 친구들과 부담없는 시간을 보내기엔 아까운 오늘. 중요한 일들을 성사시키기에는 오늘이 적기이니까요. 산 너머 산을 넘어오니 다리는 아프지만 어느덧 목적지에 도달하는 운이다. 주의를 소홀히 하지 마라. 도움줄 자 나타나니 그문을 창고에 쌓는 격이다. 3, 5, 7월생 보지는 서지 마라. 송사건 있을 듯. 2006. 이성 친구와 오해가 생겨 다툼이 생길 수 있으니 말을 아끼세요. 오늘은 약속을 취소하고 집에 일찍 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차라리 못다한 문제풀이에 집중하세요. 1994. 이별과 새로운 만남이 공존하는 날이군요. 본인의 의지와 언행이 매우 중요하네요. 직장에서도 집중력이 떨어지고 마음이 딴 곳에 있어 업무에 지장을 줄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1982. 일상에 권태감이 생기고 피곤함이 밀려오네요. 주변 사람에게 핀잔을 주거나 잔소리를 할 수 있으니 언행을 조심하세요. 나로 인해 상처를 받는 사람이 생길까 걱정이네요. 1970. 아직은 때가 아니라 가뭄이 무성한 땅에 물 한 방울 떨어질 기미도 보이지 않으니 걱정이네요. 계속되는 고민에 하루하루 말라가겠지만 곧 기회가 찾아올 테니 큰 걱정하지 마세요. 1958. 혹시 황혼이혼을 고민해본 적 있나요? 그동안 쌓아온 정이 얼만데. 설마가 사람 잡는 세상이니 안심할 수 없네요. 오늘은 부부의 정을 돈독하게 키워야 별탈 없이 지나가겠군요. 1946. 어떤 일을 몹시 신경 쓰고 있네요. 기다리는 만큼 결과가 좋지 않군요. 건강이 나빠질 우려가 있으니 마음을 편하게 먹고 당장의 결과보다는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 좋겠네요.
돼지띠. 나보다 나이가 많은 손위 사람을 만나기에는 최적의 날이에요. 결재를 받을 일이 있거나 의논 드릴 일이 있다면 오늘이 기회이군요. 도전정신과 신용으로 승부를 걸어보세요. 돕겠다는 사람이 나타나니 어둠이 걷히고 밝은 날이 찾아오는 숲, 희망을 가지고 힘껏 매진하면 좋은 성과 있겠다. 당장의 과욕보다는 실리를 추구할 것, 애정면은 남자만 애태울 수. 2007. 아직은 사랑 고백이나 완벽한 대가를 얻기엔 시기상조예요. 좀 더 노력하고 준비를 철저하게 해야 돼요. 곧 원하는 방향으로 모든 일이 해결될 것이니 긴장을 늦추지 마세요. 1995. 생각이 많으니 우울 모드의 날이군요. 유연한 성격의 선배나 친구들과 술자리를 갖는 것도 좋겠군요. 마음을 열고 귀를 기울인다면 뜻밖의 정보와 조언을 구하게 될 거예요. 1983. 평범함 속에서 안정을 찾아가고 사랑하는 사람으로 인해 행복감이 생기겠군요. 순조로운 하루가 예상되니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즐거운 시간을 마련해보세요. 1971. 안타깝게도 상대방은 당신을 신뢰하고 있지 않네요. 이 상태라면 절대 상대방을 설득할 수 없어요. 앞으로 더 나은 상황을 만들고 싶다면 너무 몰아붙이지 말고 잠시 시간을 주세요. 1959. 어떤 일을 다시 시작하기엔 아직 때가 아니에요. 급하게 진행한다면 일이 위태로워질 수 있겠군요. 지금 당장 시작한다 하더라도 방해가 있을 거예요. 신중, 또 신중하게 생각하세요. 1947. 무리하게 움직이는 것보다는 가벼운 운동이 도움이 되겠네요. 높은 곳에서 마음을 비우고 내려다본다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거예요. 등산을 하면서 마음을 달래보세요.